그래서 일단 좀 더 깊은 사연은 이제 이따가 들어보시고, 일단 우리 카드를 한번 보게, 볼게요. 카드를 한번 보면 여기 지금 세 장이 있는데요. 선생님들 그냥 이미지로만 배우기 전에, 그쵸? 이미지로만 딱 봤을 때 이게 어떤 얘기를 해주고 싶은 것 같아요?
박혁거세.
박혁거세. 아, 알에서. 아, 알에서 탄생하는 박혁거세. <laughs> 맞아요. 박혁거세도 이렇게 어, 좀 음, 허허벌판에 <laughs> 알몸으로 나왔겠네요. 맞아요. 네. 어, 박혁거세. 좋아요.
음.
자, 요거는 어떤 느낌일까요? 이미지만 한번 보세요. 이미지만. 음.
서로 등 돌리고 있어.
음.
대립하고 있어.
그쵸. 등 돌리고 있고.
음.
음,
근데 끊을 수가 없는 사이.
근데 손은 꼭 잡고 있고.
음,
음, 꼭 잡고 있고. 그쵸.
네.
뭔가 다른 방향을 보고 있는 것 같긴 한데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 것 같은 느낌은 있죠.
네, 네,
네.
그쵸?
네.
예. 또 요거는요.
그거는 해탈을 해야 되는 느낌.
그쵸. 예.
어,
<laughs>
뭔가 다 극복한 다음
어,
네.
아니면 뭔가 다 내려놓은 모습이잖아요.
음,
예, 잘 보셨어요. 맞아요.
음,
여기에서 이 카드의 이름은 해방이에요.
어.
음,
해방이고요. 이 카드의 이름은 양립불가예요.
음,
음.
이 카드의 이름은 뭐 후퇴, 은퇴 뭐 그렇게 말도 해요.
음,
하는데 그야말로 이게 열반이다. 우리가 내려놓고 내려놓고 깨우칠까 깨우치고,
음,
음.
그쵸? 그런 다음에 다 깨우친 다음에 이렇게 열반하는 그런 느낌이라고
음,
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여기는 문제점이라고 말씀드렸죠?
문제점. 네.
네, 네,
그쵸? 문제점. 상처라고 말씀드렸어요.
네,
이분들 안에 숨어있는 상처.
음,
음.
그쵸? 요거는 문제 해결이라고 그랬어요. 그쵸?
네.
문제 해결점. 제가 뭐라고 그랬죠?
처방.
처방전.
네,
처방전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문제 해결을 잘했을 때 처방전, 처방전대로 약을 잘 먹어야 되겠죠?
음, 네,
의사 선생님들이 말씀해 주시는 대로 잘 했을 때 나오는 결과입니다. 결과. 그래서 치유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결국은 두 장 카드만 보는 경우도 있어요.
음,
문제점하고 문제 해결점만 가지고 상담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저는 우리가 상담이잖아요. 그렇죠? 이거는 특히나 심볼론 카드는 심리를 정말 깊이 들여다볼 줄 알아야 되고 내담자하고 소통 정말 잘해야 되거든요.
음.
네,
잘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 과정을 거쳐서 꼭 여기까지 가게 하는 게 선생님들 몫이다라는 걸 지금 강조해드리고 싶고요. 여기까지 가기 위해서 우리는 심볼론을 배우는 것이다 라는 마음을 가지, 가지고 처음부터 심볼론을 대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